여기 착륙하는 게 좋겠어요. 숨을 꼭 참아요.
알았어.
로봇이 아니라면요.
날 보라고!
아이, 저쪽으로 가보자.
저쪽으로 가요.
주변에 적 분대는 없군. 드론을 거두겠어.
퍼스트 블러드. 우리 팀은 아니군요. 대단해요. 링이 닫히기까지 1분 남았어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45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좋아, 주변에 적 분대는 없다.
근거리용이에요. 제작 중입니다.
지도를 확인해라. 적 위치를 확보했다. 드론을 회수하겠어.
링이 멀지 않아. 시간은 30초 남았어.
링 축소까지 10초.
조심해. 링이 축소된다.
저쪽 좀 살펴봐요, 친구. 여기 센티넬이 있어요.
내 거야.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킬 리더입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다. 조심해.
친구들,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 있어요. 레벨 3이 있어요.
내가 쓰지.
조심들 해. 너무 흩어져 있어. 지도 좀 봐.
이 업그레이드 괜찮네. 싸우러 가자.
고마워.
새로운 레벨이군. 업그레이드를 하면 한 발 앞서갈 수 있지.
이쪽에 뭔가 도울 수 있어서 기뻐요, 친구. 짚라인 설치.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레벨 3이 있어요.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중거리용이에요.
그게 필요해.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레벨 2예요.
레벨 3이야.
그래, 저건 내가 갖지.
여기 쉴드 배터리예요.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주변에 적군대는 없군. 고맙다. 드론을 거두겠어. 고맙다.
도울 수 있어서 기뻐요, 친구.
고맙다.
여기 쉴드 배터리예요.
생일 선물이야.
좋아. 주변에 적군대는 없다.
여기 백팩이야. 레벨 2야.
여기 쉴드 배터리예요.
저건 내가 쓸 수 있겠군. 고맙군.
여기 쉴드 배터리야. 자, 계속 움직이자고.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요. 군대가 절반 남았어요. 계속 이기자고요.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레벨 3이야.
드론을 회수하겠어.
강화 파츠가 필요해요.
좋아.
분쇄탄이에요.
주변에 적 분대는 없다.
여기 조사 비컨이에요.
좋아. 주변에 적 분대는 없다. 지도를 확인해라. 적 위치를 확보했다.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근거리용이에요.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다음 링은 꽤 떨어져 있어.
알립니다.
여기 중량 확장 탄창이야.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그래, 저건 내가 갖지.
레벨 4야.
친구들, 복제기가 오고 있어요.
자, 계속 움직이자고. 잘 들어. 여기 추가 보급품이 있어.
여기 쉴드 배터리야.
저쪽 좀 살펴봐요, 친구.
드론을 거두겠어. 고맙군.
자, 계속 움직이자고.
조심하자. 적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45초 남았어. 링은 바로 앞이야.
목표 발견.
조심하자. 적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됐다.
적의 저쪽에 적이다.
저쪽에 적이 있다. 날 보지 못하지. 이 지역에 적 분대 하나가 있어. 우리가 한 수 앞섰군.
실드를 충전하는 중.
하드웨어.
공격받고 있어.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이제 10초.
목표 발견.
알아들었다.
경고.
이 지역에 적 분대 하나가 있어.
적 발견.
우리가 한 수 앞섰군.
조심해. 링이 축소된다.
어이, 저기다!
저기 데스박스예요.
저곳으로 가보자.
실드 충전 중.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케어 패키지 전달 중.
이제 됐어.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전 전리품이 좋아요.
레벨이 올랐다. 다음 할 일은 업그레이드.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고맙다. 알았다.
고맙습니다.
자, 계속 움직이자고.
좋아. 주변에 적분대는 없다.
간다.
생일 선물이야.
저기 케어 패키지예요.
좋아.
알았어.
적 확인.
한 놈 확인. 멀군.
여기 백팩이야. 레벨 3이야.
그래, 저건 내가 갖지.
저쪽에서 적 소리가 들려요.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조심하자. 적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준비해. 적이다.
알립니다.
저쪽에 적이 있다. 날 보진 못했겠지.
친구들, 복제기가 오고 있어요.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1분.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저쪽에 목표가 있어요.
알아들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45초 남았다. 링이 곧 축소될 거야. 놈들이 보고 있을 거야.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명중했어. 장전 중.
이 지역에 적분대가 하나 있다. 하드웨어 재부팅하게.
저쪽에 적이에요.
사격 중.
어이, 적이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이봐, 공격받고 있어.
쉴드를 충전하는 중.
이 지역에 적군대가 하나 있다. 멀리 있군. 한 놈 보인다.
저쪽으로 이동합시다.
케어 패키지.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여기 헬멧이야. 레벨 1이야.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저기 케어 패키지예요.
드론을 거두겠어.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적에게 사격 개시. 적 발견.
근처에 적군대가 많이 있어.
적을 제거했어.
장전 중.
장전 중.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잘 지켜봐.
4라운드
저쪽에 한 놈이 있다. 사격 중 취소할게.
여기 밖이야. 위치 확인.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아닙니다. 복제기를
실드 충전 중.
여기 full evo cash야.
어, 복제기가 없네. 다른 팀의 공격을 받고 있어. 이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실드.
알았어.
짚라인 설치 중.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챔피언 제거. 저쪽 좀 살펴봐요, 친구.
준비해. 적이다.
저길 감시하는 게 좋겠어요. 저쪽으로 가요.
알았다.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잠깐 쉬어갈까?
테르밋 수류탄 투척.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사격 중.
이쪽을 조사해보자. 이쪽으로 가보자.
알았다.
이런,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인가 봐요. 저기 케어 패키지예요. 적 발견.
충격받고 있어. 조심해. 다른 팀의 공격을 받고 있어. 기다려. 피닉스 키트를 써야 한다.
실드 충전 중. 링이 축소된다.
저기 짚라인이다. 근처에 적군대 세 개. EMP 드론 재설정 완료.
적 쉴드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됐어. 드론을 못 보게 한다.
적 발견.
장전 중.
저쪽에 적이 있어요. 사격 중.
장전 중. 어이, 하나 잡았다. 조심해. 멀리 적이다.
장전 중.
우리가 킬 리더를 처치한 것 같네요. 멋진걸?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1분. 링은 그리 멀지 않아요.
근처에 적군대 3개. 저쪽에 적이 있다.
저쪽으로 이동합시다. 취소할게요.
45초 남았어. 지금 바로 앞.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공격 중이다.
적을 제거했어.
저쪽으로 가. 취소할게요.
어이, 알아들었다.
장전 중.
저쪽으로 가요.
공격받고 있다. 기다려. 실드 좀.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다른 분대가 있어요.
잘 들어. 다른 분대가 온다.
세열 수류탄 공격.
이쪽에 적이다.
적 쉴드를 부쉈어요.
조심해. 실드 충전 중.
실드를 충전하는 중.
이리 와서 인사해.
저쪽으로 가요.
근처에 적군대 2개. 여기 근처에 적군대가 2개 있다. 저쪽에 한 놈이 있다. 조심해. 저쪽 멀리 적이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장전 중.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장전 중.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좋아. 링이 적 쉴드를 부쉈어요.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여기 근처에 적군대가 2개 있다.
겨우 30초 남았어요. 링은 가깝고요.
이쪽을 조사해보자.
EMP 프로토콜 재설정 완료. 거두했어.
적 확인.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 중.
경고. 최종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정신 차려. 마지막 링이 좁혀진다. 여기 근처에 적군대가 두 개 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조심해. 공격을 받고 있어. 누가 내 드론을 부쉈어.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여기 짚라인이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짚라인
충전 중.
실드를 충전하는 중.
한 놈 잡았다.
이쪽으로 가봐요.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좋아. 다 해치웠어.
경량 탄약이 떨어졌다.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